네, 어, 평양 대부흥운동의 시대적 배경으로는 어, 개신교의 접촉으로 귀출라프를 통해서 시작되었죠. 그래서 정치, 사회, 또 종교적인 배경과 또 선교사 하디를 통해서 시작된 천구백삼 년 원산에서 부흥 집회가 있었고요. 그리고 당시 평양 및 서북 지역의 정치적, 종교적인 장려점이 있습니다. 어, 개신교의 접촉은 천팔백삼십이 년에 네덜란드 선교회 소속의 중국 선교사인 독일 출신의 귀출라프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어, 그러나 이제 소극적이나마 문호를 개방하게 된 것은 천팔백칠십육 년에 어, 강화도 조약이 있었죠. 말 그대로 한미통상 수호 조약이라, 조약 이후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최초의 선교사로 알려진 알렌, 알렌이 미국의 공사관의 공의로 들어왔고, 또 뒤를 이어서 장로교 언더우드, 그리고 어때요? 감리교의 아펜젤러 부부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작된 기독교 선교사를 통한 선교는 선교뿐만 아니라 어때요? 또 교육과 또 의료사업에 광범위하게 적용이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얼마 후에 계속해서 들어오는 수십 명의 선교사들에 의해서 비약적으로 우리 조선의 기독교가 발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본격적으로 한국의 이 조선의 선교를 시작하게 된 시점은 십구 세기 말부터였어요. 어렵고 힘든 시대적 상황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는 계속해서 성장하였던 것입니다. 이후 독립노회가 천구백칠 년 시작되었고 장로회 총회는 천구백십이 년에 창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감리교회도 연회를 조직하면서 교육과 선교에 더욱더 힘을 기울였던 것이에요. 근데 당시에 이제 정치적 배경을 보게 되면은요, 천구백칠 년 대부흥운동은 어, 천팔백구십사 년 그리고 천에서 천팔백구십오 년 이 년에 걸쳐서 청일전쟁의 고비로 어, 정말 노골화된 일본의 한국 지배욕에 의해서 조선말의 비운의 역사가 시대적 배경을 이루고 있었죠. 그래서 이러한 비운의 역사의 원인은 국내외 외적인 것이었어요. 그래서 국내적인 원인은 정치, 사회 질서의 어떤 파괴와 부패 뭐 이런 것에서 오는 것이었고, 또 국외적인 원인은 서구 및 이제 한반도 또 주변의 강가, 강대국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강대국들의 지배 싸움의 대상이 된 바로 이 민족의 운명에서 어, 찾아야 됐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조선은 일본의 탄압과 득세로 인해서 정치적인 풍토는 좌절과 정말 절, 절망과 또 온 나라가 휩싸였어요. 좌절과 정, 절망으로 온 나라가 휩싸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한국은 해산 외교권과 또 경비권의 박탈 때문에 의문에 가득 차 있는 의병들의 의거가 전국을 덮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정치적으로 암울한 현실이 계속 이어지는 시대적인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일부가 인간의 존엄성과 자각, 그리고 민족의 정체성이라는 정치적인 성향을 드러내기도 했지만 선교사들의 비정치화의 신앙의 연대가 이루었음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